현대판 놀부 이야기. 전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 국가인 한반도. 한반도 남쪽에 있는 대한민국. 거기에는 계급을 믿고 살아가는 부부가 있었는데 그 부부의 이름은 박찬주 부부. 박찬주 부부는 아들 같은 공관병들에게 별 4개를 이용해 괴롭혔어. 별 4개가 뭐냐고? 군대에서 이등병부터 대장까지 계급이 있는데 별 4개에는 대장에 해당되는 계급이야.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공관병은 군대 내 지휘관이 거주하는 공간의 관리병이야. 공관병들은 휴식도 없이 12시간 넘게 전자팔찌를 차고 온갖 심부름을 하면서 일을 했는데 조금이라도 늦으면 박찬주에게 영창을 보내버리겠다라며 협박을 당했어. 공관병들은 부대 내에 있는 모과 10개를 넘게 따서 모과청을 만들어야 했는데 이 일을 하면서 손이 다 헐었다고 해. 이렇게 만들어진 모과청은 박찬주가 부대 내에 빼돌린 냉장고에 보관하게 했어. 또 박찬주 부부에게 군인 신분인 차남이 있었는데 휴가를 나올 때마다 공관병들에게 바베큐 파티를 준비하게 했고 차남에게 간식을 챙겨주는 걸 깜빡했다는 이유로 얼굴에 전을 집어던지고 폭언을 일삼았어. 욕심이 많은 놀부의 모습을 한 육군대장과 그의 아내는 아들같이 생각했다라고 말했는데 아마도 남의 아들같이 생각한 것 같아. 아직까지도 이 부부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를 보이고 있어서 국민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있어.